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BMNU이티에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NU ETF는 캐나다 BMO 몽트리올 은행에서 만든 미국 고배당 플러스 저변동 ETF입니다. 미국 우량주 중에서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 그리고 배당이 꾸준한 기업, 변동성이 낮은 기업, 이 세 조건을 충족하는 기업만 골라서 담았습니다. 월배당 ETF, 매달 배당을 지급합니다. 즉 JEPL처럼 안정적 배당 중심의 미국 우량주 모음집이라고 보면 됩니다. BMNU 구성 방식은 단순히 배당이 높은 기업만 담는 게 아니라 배당 안정성과 변동성 관리에 더 중점을 두었습니다. 미국 대형 우량주 중심이고 기술주 비중은 낮고 유틸리티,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 파이낸스 중심입니다. 경기 방어적 성격이 강하고 변동성이 낮습니다. 자, 그러면 BMNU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월 배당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안정적으로 매달 현금 흐름을 발생합니다. JEPL, QYLD와 함께 월배당 3대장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두 번째, 변동성이 낮습니다. 성장주 폭등장은 못 따라갑니다. 대신 하락장이나 박스장에서 훨씬 안정적입니다. 세 번째, 배당이 꾸준합니다. 고배당 기업 플러스 배당 안정성 높은 기업을 엄선합니다. 또한 배당 컷, 감액 가능성이 낮습니다. 네 번째, 초보자에게 쉽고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커버드 콜이 아니라 주식 자체의 안정성과 배당에 집중합니다. 또한 구조가 간단해서 장기 보유 부담이 적습니다. 자, 그러면 BMNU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성장성은 낮습니다. 기술주 비중이 적기 때문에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큰 성장은 기대하기 힘듭니다. 두 번째, 배당은 월 배당이지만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월 배당 장점은 있지만 QYLD처럼 고배당 연 10에서 15%까지는 아닙니다.
보통 연 5에서 7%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환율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미국 ETF이므로 당연히 환율의 영향을 받습니다. 또한 달러 강세 시 유리하지만 약세면 배당 수익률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 상승장에서는 소외될 수 있습니다. SP500 급등할 때는 상대적으로 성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안정성 중심의 ETF의 공통적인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BMNU ETF가 잘 맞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배당 위주 투자하고 싶은 사람. 두 번째, 월급처럼 매달 배당받고 싶은 사람. 세 번째, 고위험 기술주보다 안정성 중시하는 사람. 네 번째, 푸근하게 오래 들고 갈 ETF 찾는 사람. 다섯 번째, JEPL과 함께 안정 포트 비중을 높이고 싶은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BMNU가 더 맞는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빵빵한 성장주 수익률 원하면 비추입니다. 기술주 중심 투자자에게는 매력이 약합니다. 단기 단타보다 장기 투자형에 가깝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BMNU는 매달 배당 주는 안정형 미국 우량주 ETF고 큰 수익보다 꾸준함, 안정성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최적의 ETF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